안녕하십니까, 튜잉의 오뚜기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 복수 선택형이었죠. 저번 시간이. 이번에는 목록 선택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목록 선택형은 뭐 영업에서는 많이 쓰이진 않습니다. 왜냐면은 목록이라는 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이제 클릭을 해서 목록이 주르르 나오는 거 있죠. 그게 이제 목록 선택형이에요. 그러면 이걸 일단 간단하게 볼게요. 뭐 원하시는 뭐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이 중에서 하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기타를 추가할 수가 없습니다. 목록 중에 하나를 추가해야 되기 때문에. 그러면 자, 1번, 뭐 2번, 3번, 4번. 그러니까 업종에 따라 이걸 선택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좀 영업 쪽에서는 잘 안 쓴다는 것만 아시고 일단은 바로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뜹니다. 원하시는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. 1번, 2번, 3번, 4번, 5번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걸 뭐다? 목록 선택형이다. 그럼 이걸 미리 보기로 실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아래에 보시면은 원하시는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 해서 1번, 2번, 3번, 4번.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상품 리뷰나 이런 쪽으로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활용할 수가 있고, 실제 영업에서는 1번, 2번, 3번, 4번을 고르게 할 때에는 보통은 여기에다가 나이를나 이런 거를 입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솔직히 대부분 입력을 안 하려고 하십니다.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목록 선택형은 그나마 빈도가 좀 많이 떨어진다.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목록 선택형도 끝났고요. 이제 기껏해야 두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. 선호도형, 표형 있고, 그 다음에 확장형, 우리가 이제 날짜, 시간, 뭐 돈 얼마 버세요, 뭐 이런 걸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바로바로 짧게 짧게 아주 쉽게 바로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튜잉의 오뚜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